이천이십오 년 우리에게 이 숫자는 무엇을 의미하게 될까요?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변곡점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혼돈의 시작점이 될지 모를 시간, 바로 그 미지의 시간을 향해 지구 반대편에서 기묘하고도 대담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앨라배마의 한 작은 교회, 스스로를 바람의 예언자라 칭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 로빈 불록. 미국의 대통령 선거 결과를 뒤집고 전 세계를 멈춰 세운 팬데믹의 그림자를 예견했다고 주장하며 수백만 명의 추종자를 거느리게 된 인물. 그런 그가 이번에는 정확히 우리의 땅, 한반도를 정조준했습니다. 그가 내놓은 예언은 단순한 암시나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미래를 보고 온 사람처럼 시간과 장소, 그리고 현상까지 놀랍도록 구체적으로 묘사한 한 편의 시나리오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민족의 명절인 추석의 밤하늘 아래 남과 북을 가르던 모든 경계가 허물어지는 거대한 빛의 결집이 일어날 것이며 동토의 땅 끝까지 하나가 될 것이다. 우리의 이웃, 거대한 붉은 용으로 불리는 중국은 스스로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거대한 재앙 속에 쓰러지며 권력의 심장이 멈추고 새로운 주인을 맞이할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거대한 변화의 진원지는 다름 아닌 한반도의 가장 뜨거운 땅, 남부의 도시들, 부산과 대구, 그리고 광주에서부터 의식의 대혁명이 시작될 것이다. 과연 우리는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것은 정말 성령의 음성을 빌려 기록한 미래의 연대기입니까? 아니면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불안과 희망을 자양분 삼아 자라난 한 개인의 정교하게 설계된 망상은 아닐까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하필 지금 대한민국인가? 수많은 나라들 중에 어째서 그의 예언은 이토록 집요하게 한반도의 미래를 그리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기묘하고도 위험한 예언의 실체를 추적하려 합니다. 로빈 불록이라는 이름 뒤에 감춰진 진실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의 말이 가리키는 대한민국의 미래 속에는 과연 어떤 코드가 숨겨져 있는지 그 비밀의 문을 열어보고자 합니다. 한반도의 미래를 예언한 남자, 로빈 불록. 그의 정체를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그가 세상과 소통하는 독특한 방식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하늘의 파수꾼이자 성령의 움직임을 바람처럼 감지하는 바람의 예언자라고 칭합니다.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 그의 메시지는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로 송출되고 수백만의 사람들이 그의 입을 주목합니다. 그의 예언 방식은 실로 기이합니다. 평범한 설교를 이어가던 중 마치 다른 인격체가 접속하듯 그의 목소리와 억양, 심지어 몸짓까지 급작스럽게 변합니다. 신도들은 바로 그 순간을 예언의 영이 임하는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이 상태에서 지상의 언어가 아닌 오직 하늘에서만 통용된다는 상징과 은유로 가득 찬 왕국의 언어를 쏟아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스스로 그것을 해석하고 번역하여 대중에게 전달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처음 듣는 이에겐 마치 수수께끼처럼 들리는 그의 예언들. 하지만 그의 추종자들이 그를 맹목적으로 신뢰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놀랍도록 구체적으로 현실화되었다고 주장되는 그의 과거 예언들 때문입니다. 모든 언론과 여론조사가 힐러리 클린턴의 승리를 점치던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 로빈 블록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하나님은 트럼프를 선택했다고 선포했고, 결과는 모두가 알다시피 그의 말대로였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는 일약스타 예언가의 반열에 오릅니다. 그의 예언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 그는 전 세계를 뒤덮을 거대한 검은 구름과 보이지 않는 적의 등장을 예고했습니다. 당시에는 그 의미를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불과 몇 달 뒤 인류는 코로나 십구라는 미증유의 팬데믹에 갇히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그의 예언을 떠올리며 경악했습니다. 또한 그는 곰과 독수리가 다투는 땅에서 작은 나라가 고통받을 것이라며 강대국들의 대리전이 될 우크라이나 전쟁을 암시했고, 아브라함의 후손들 사이에 새로운 동맹이 맺어질 것이라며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의 관계 개선, 아브라함 협정을 예견했다고 그의 지지자들은 주장합니다. 하지만 파수꾼의 시선이 언제나 정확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의 예언 중 일부는 빗나갔고, 특히 정치적 사안에 대한 예언의 실패는 그에게 거짓 예언자라는 비판이 쏟아지는 빌미가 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를 신의 목소리를 전하는 예언가가 아닌 특정 정치 세력의 이념을 대변하는 스피커일 뿐이라고 평가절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미스터리는 더욱 증폭됩니다. 신의 계시와 인간적 욕망, 예리한 통찰과 교묘한 언술, 그 경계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인물, 로빈 불록. 어떤 얼굴이 그의 진짜 모습인지는 여전히 논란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바로 그 논란의 중심에 선 인물이 자신의 모든 예언적 권위를 걸고 이제껏 단 한 번도 주목한 적 없던 동방의 작은 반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의 시선은 왜 갑자기 한반도에 꽂히게 된 것일까요? 그가 보았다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모습은 과연 축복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혼돈의 서막일 뿐일까요? 이제 그가 그렸다는 미래의 지도를 한 장씩 펼쳐보겠습니다. 로빈 블록이 한국에 대해 전한 예언 중 가장 우리의 가슴을 뛰게 만들면서도 동시에 고개를 젓게 만드는 것은 바로 민족의 대결집에 관한 환상입니다. 그는 영적인 눈으로 한반도의 미래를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지목한 시간은 놀랍게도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추석입니다. 그의 묘사는 한편의 시와 같습니다. 달이 가장 둥글고 밝게 빛나는 밤, 동방의 작은 반도에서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는 것을 보았다. 남쪽 바다 끝에서부터 북쪽 설산의 정상까지 수천만 개의 작은 빛들이 떠올라 서로를 향해 날아갔다. 그 빛들은 거대한 빛의 그물을 이루어 분단의 상처로 어두웠던 땅을 뒤덮었고 이내 하나의 거대한 태양처럼 타올랐다. 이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칠십 년 넘게 서로에게 총구를 겨누고 이념의 벽에 갇혀 살아온 우리에게 하나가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블록은 이것이 단순한 정치적 통합이나 물리적 기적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것을 영적이고 정신적인 차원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랜 증오와 불신이 눈 녹듯 사라지고 모든 사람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품게 되는 현상, 그것이 바로 그가 본 빛의 그물의 정체라는 것입니다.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이 예언 앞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남과 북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갑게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과연 무엇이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극적인 화해를 가능하게 한다는 말일까요? 그의 예언은 그저 민족의 오랜 염원을 투영한 희망사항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거대한 변화의 전조를 먼저 감지한 것일까요? 그런데 로빈 블록의 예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는 한반도에 이 거대한 빛이 임하기 위한 하나의 조건처럼 바로 곁에 있는 거대한 존재의 추락을 함께 예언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그는 붉은 용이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거대한 힘이 용의 심장을 강타하고 땅에서는 거대한 파도와 홍수가 일어나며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걷잡을 수 없는 혼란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재앙을 자연재해와 인재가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총체적 위기라고 설명합니다. 특히 이 재앙은 중국의 경제 시스템에 치명타를 입힐 것이라고 그는 단언합니다. 세계의 공장이라 불리던 곳은 텅 빈 창고가 되고 수많은 이들이 일자리를 잃을 것이며 이는 곧 내부의 불만을 폭발시켜 권력의 심장부를 뒤흔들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는 붉은 궁전의 왕좌가 흔들리고 오랫동안 그 자리를 지키던 자가 강제로 끌어내려지는 것을 보았다며 시진핑 체제의 균열과 급작스러운 지도부 교체까지 암시했습니다. 하나의 빛과 하나의 그림자, 한반도의 기적적인 결집과 중국의 대혼란. 로빈 블록의 예언 속에서 이 두 사건은 마치 운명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위기가 한반도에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준다는 것인지, 아니면 두 사건 모두를 관통하는 제삼의 거대한 힘이 존재한다는 것인지, 그의 예언은 더 큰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빈 블록이 말하는 가장 근본적인 변화는 이처럼 거대한 지정학적 격변이 아닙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진짜 힘은 외부가 아닌 바로 우리 내부에서, 그것도 한반도의 가장 뜨거운 땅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마지막 장, 그가 가리키는 곳은 바로 한국의 남부였습니다. 거대한 통일의 빛과 이웃나라의 붕괴. 로빈 블록이 예언한 이 거대한 사건들의 진원지는 놀랍게도 정치의 중심인 서울이나 군사적 요충지인 휴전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지목한 곳은 바로 한반도의 남쪽, 바다와 가깝고 덥고 습한 공기를 가진 도시들, 바로 부산, 대구, 광주였습니다. 그의 묘사는 지극히 비유적이고 신비롭습니다. 그는 남쪽의 덥고 습한 공기가 마치 생명을 잉태하는 인큐베이터처럼 작용하여 이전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영적 생명체가 자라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이 기이한 비유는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블록에 따르면 이 지역 사람들로부터 시작해 대한민국 전체로 퍼져나갈 급격한 의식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눈이 동시에 밝아지고 마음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변화는 가치관의 완전한 역전입니다. 성공의 척도였던 더 비싼 차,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돈이 어느 날 갑자기 공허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 빈자리를 진정한 인간관계의 가치, 내면의 평화, 이웃과의 따뜻한 소통이 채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밟고 일어서려던 치열한 경쟁의 문화는 서로를 돕고 함께 성장하려는 상생의 문화로 기적처럼 뒤바뀝니다. 이 변화의 바람은 우리 사회의 가장 아픈 곳들을 파고듭니다. 아이들의 영혼을 갉아먹던 입시 지옥. 대한민국의 학교는 성적과 결과가 아닌 인격과 창의성을 기르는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교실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하고 교사와 학생들은 서로를 진심으로 존중하며 소통하게 됩니다. 직장 문화 역시 혁명적으로 변합니다. 피로와 스트레스에 찌든 직장인들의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끝없는 야근과 눈치 보기, 수직적인 상명하복 문화는 사라지고 일과 삶의 균형, 그리고 직급이 아닌 아이디어와 능력으로 소통하는 수평적 문화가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그는 예언합니다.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수십 년간 우리 사회를 지배해온 이 견고한 시스템과 욕망의 구조가 이토록 짧은 시간 안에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혹 현실의 고통이 너무나 크기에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갈망하는 유토피아적 환상은 아닐까요? 하지만 그의 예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의식의 변화는 흩어져 있던 가족을 다시 묶고 세대 간의 갈등을 치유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권위로 자식을 누르던 부모와 그런 부모를 이해하지 못했던 자녀가 진정한 친구가 됩니다. 사회적 약자를 향한 편견과 차별의 시선은 사라지고 우리 모두가 하나의 큰 가족처럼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가 될 것이라고 그는 묘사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변화의 바람은 정치의 심장, 국회의 사당에까지 불어닥칩니다. 서로를 향한 비난과 조롱이 가득했던 그 공간이 진정으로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고 국민을 위해 토론하는 이성적인 공간으로 탈바꿈한다는 것입니다. 기성 정치의 낡은 관행에 얽매이지 않은 새로운 젊은 리더들이 등장하고 이들의 투명하고 정직한 정치는 남북 관계에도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게 될 것이라고 그의 예언은 끝을 맺습니다. 한편의 이상적인 미래 국가 설계도와도 같은 로빈 블록의 예언. 그는 이 모든 변화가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단서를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적과도 같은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마지막 열쇠는 과연 누구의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일까요? 예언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우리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미국 앨라배마에서 시작되어 한반도의 미래를 겨눈 로빈 블록이라는 한 예언가의 기이하고도 거대한 청사진을 추적해왔습니다. 민족의 모든 경계가 허물어지는 추석 밤의 빛의 그물, 거대한 붉은 용의 예기치 못한 추락, 그리고 경쟁과 갈등으로 얼룩진 이 땅을 치유할 남쪽에서의 이식혁명까지. 그의 예언은 너무나도 대담하고 때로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을 만큼 이상적이라 현실과는 거리가 먼 한편의 신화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의 말이 과연 어디까지 진실이고 어디부터가 허구인지를 판단하는 것은 여전히 각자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예언의 가장 마지막에 그는 의미심장한 단서 하나를 덧붙입니다. 그가 보았다는 이 모든 놀라운 미래는 하늘에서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모든 변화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한국인들의 마음가짐과 행동이라고 분명히 지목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갈 때 비로소 예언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지점에서 예언은 더 이상 로빈 불록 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게 됩니다. 그의 예언은 우리 앞에 놓인 거대한 거울이 됩니다. 그 안에는 통일에 대한 우리의 간절한 염원과 과도한 경쟁 사회에 대한 깊은 피로감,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다는 우리 모두의 숨겨진 열망이 그대로 비치고 있습니다. 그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한국에서 시작될 이 변화가 단순히 한반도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물질만능주의와 극단적 이기주의의 한계에 부딪힌 전 인류에게 새로운 문명의 모델을 제시하는 위대한 사명이 될 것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그가 예언했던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추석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곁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의 예언은 달력의 특정 날짜가 아닌 우리 세대에게 주어진 하나의 거대한 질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구 반대편, 바람의 예언가가 태평양을 건너 한반도를 향해 바람을 불어보냈습니다. 이제 그 바람에 실려온 것은 더 이상 그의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 답해야 할 우리 자신의 질문입니다. 결국 그의 예언이 가리키는 것은 정해진 미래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야 할 선택의 갈림길은 아닐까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떤 미래를 선택하고 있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